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냐? 물을 이따 부족 부족한 것좀더 넣는다. 다 아, 봤어, 기라? 맛이 없는 거 같아요. 매매 지금 놓아야 될것 같아. 우리 어저께 두 시간 반 잤네. 그럼 졸려서 어유, 너무 많이 넣지 마. 형, 어, 이따 간좀가져야될것 같은데. 어 알았어. 와. <laughs> 소리를 안 지르면 은 들리면은... 자꾸 딴생각이 들어요 콧구질이막 나고 형 <laughs> 응, 맛있어 어 그래? 응, 형 된장찌개 처음 한 거야 맛 봐봐 얼마나 잘했는지 형 기특하다고 할 거야 두부 넣어야 돼 나중에 얼말하잖아 솔직히. 아 형, 솔직하게 말해봐. 좀더 끓이자. 아 진짜, 얼말하잖아좀더 아, 끓이자고 그러니까. 말해. 됐어. <laughs> 소화면서까지 했는데, 진짜. <laughs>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좀더 끓이자고 했지. 표정이 별로잖아, 표정이. 아니야, 형 원래 표정 안 좋잖아. 형 연기 안 되잖아, 요즘. 너 어떻게 시는 거야? <laughs> 가르쳐 줘, 어? 어? 연기 좀 가르쳐 줘. 저거 좀만 봐 줘, 형. 나가 두고 해나 올게. 남길이 뭐해? 난형이 요리 마무리하고 가고 있어. 토할 거 같아서 저 나왔어요. 쟤는 <laughs> 대단한 놈이야. 나도 들어가면 바로 멀미 나올 것 같은데. 화가 많아서 그런가? <웃음> <웃음> 오저이 참을 수가 없어. 11박 12일을 이 된장만 먹으려고 된장한 사람 맞겠어? 일단은 국물을 좀 덜어내야겠어. <목소리도> 대박. 와. 애호박을 안 넣었네. 어? <laughs> 된장찌개에 애호박, 애호박을 안 넣었어요.